예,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을 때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한평생을 믿음을 지키며 살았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나 그런 귀감이 되는 분들을 보면 우리가 참 존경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믿음으로 사는 게 쉽지 않으니까 그러죠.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쉬운 거면 존경하고 자시고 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주님 안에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또 만만치 않는 또 매일매일의 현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위에 부분도 보면 우리 지난주에 봤듯이 사도 바울이 이 땅을 살면서 남긴 마지막 편지 아닙니까? 이 편지에도 보면 고난, 참음, 죽음 이런 단어들이 등장을 하더라 이 말이죠. 9절 이렇게 말씀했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다. 고난이죠, 고난. 그런 게 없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말이죠. 근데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10절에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참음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11절에도 보니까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죽음, 심지어 죽음을 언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11절에 보면, 12절에 보면 참으면 또한 주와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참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땅을 살면서 마지막 남겼던, 그렇게 평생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믿음을 지켜나갔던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 땅에서 남긴 편지에는 이런 고난, 참음, 죽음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디모데에게 지금 하고 있는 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 그 말씀에 이어서 14절이 나오는 거예요. 14절 한번 다 같이 한번 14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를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할 것. 여기 보니까 기억하게 하랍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뭘 기억하게 하느냐? 위에 있는 내용과 연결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고난, 참음, 죽음 이런 길을 건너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길이 아스팔트가 아니라 울퉁불퉁한 그런 길을 걷고 있다 이 말이죠.
그 안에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마지막까지 내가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끝까지 우리는 인내로서 승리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라, 연결할 수 있겠죠. 그러면 14절에 이어서 말다툼을 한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말다툼을 한다는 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겠죠. 그 진리를 부인하는 거겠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데 더 쉬운 방법이 있다. 넓은 길이 있다. 편한 길이 있다. 뭐 더 이상 참을 것도 없고 뭐 고난도 없는, 십자가가 없는 그런 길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진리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를 기억하느냐? 우리가 부른 나그네의 삶은, 믿음의 삶은 때로 이런 고난과 죽음과 인내와 참음이라고 하는 그런 돌과 흙들로 가득한 그런 우리의 인생길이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알게 하고, 그 진리를 부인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라는, 연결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메시지들, 예수 믿으면 더 이상 고난도 없고 참을 일도 없고 뭐 아우성 칠 것도 없고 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들은 오히려 사람들을 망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 14절에 이렇게 말하죠. 후반절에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고 거짓된 메시지 가운데 결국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도 일전에 마태복음 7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또 따라해 봅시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아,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신 그 나그네의 길이 아닌 다른 길들은 많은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어 15절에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분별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너는 진리의 말씀, 화평교회 성도들 너희들은, 최 목사 너는 다 포함되는 거죠. 우리 혜인이는, 우리 청년 대표 혜인이는 그렇죠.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말씀과 연결하면 그게 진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좁은 길로 가면 진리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은 길로 간다면 그거는 진리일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그러나 넓은 길로 간다? 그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쫓고 있는 길은 진리가 아니에요. 세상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니까요. 그렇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게 생각하고 거리끼는 것이라면 진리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부터 부름을 받고 택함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닌 길로 걷고 있다면 그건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고 진리 안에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에서 이 말씀하셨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세상 사람에게는 미련한 거예요. 십자가가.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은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분명하죠. 그러니까 내가 가는 길에서 우리가 분명할 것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길에 합류하느냐라는 것이 진리를 분별하는 조건이 아니라 이 진리를 분별하는 판별식은 내가 가는 길이 좁은 길이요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게 보고 거리끼는 길이냐, 그렇다면 그게 바로 진리의 길이라고 말씀한 셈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지금 순교를 앞두고 있으니까요. 세상이 환영하지 못하니까요. 디모데 역시 그 길을 똑같이 부름받은 자들이었고 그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 역시 같은 길들을 부름받은 자들이니까요. 너는 그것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쳐서 그들이 진리를 분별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이 진리가 아닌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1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17절에 이어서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오히려 망령되고 헛된 말은 악성 종양처럼 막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본성적으로 넓은 길을 선호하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전달되어지고 받아들여지는 전염병 같은 거라 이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어 18절입니다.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린다. 오늘 이거를 이렇게 우리가 한번 적용해 봅시다. 부활이 없다는 건 뭐냐? 내세가 없다는 거예요. 내세가 없다는 건 뭐냐? 현세가 전부라는 거예요. 그렇죠? 현세가 전부면 우리가 믿는 믿음의 보상을 내세에서 받겠습니까? 현세에서 받겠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넓은 길이겠죠. 그것이 전부겠죠. 인내할 것도 없고 고난도 없고 참을 것도 없겠죠. 현세 다 받아버리니까요. 이해되십니까? 내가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금을 줘요. 금은 참을 게 없잖아요. 다 받아버렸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또 한편으로 부활이 없다는 말은 십자가가 없다는 말이죠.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니까요. 십자가가 없다는 말은 좁은 길로 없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넓은 길, 성공의 길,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길, 그 길이 있다라고 주장한 셈이 되겠죠. 근데 그건 사람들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악성 종양처럼 쉽게 퍼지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 앞에 옳게 분별해서 마지막까지 이 좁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디모데 너는 기억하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한 셈이 되죠. 내가 지금 죽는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걸어갔던 십자가의 길이요 부활의 길이요, 너도 그 길을 따라오고 남아있는 너의 모든 내가 맡은 양떼들도 그 길을 따라가도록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그들을 지도하고 가르치도록 하여라라고 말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예수님에 향해서 이렇게 말한 거죠. 당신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요? 근데 왜 이스라엘이 아직 해방이 안 됐어? 왜 로마의 압제 안에 있어? 당신은 가짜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도 이 믿음의 싸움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는 거예요. 동일하게 있는 거예요. 동일하게. 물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상황이 다 어렵다 그렇게 보는 것도 아니겠죠. 그렇죠? 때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기도 하고, 때로 우리에게 그 길이 잘 왔다는 표상으로 어떤 은혜를 주시기도 하고 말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는 길은 그리스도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은 결국 십자가의 길이고 소망과 믿음과 인내의 길이라는 것들을 동시에 우리는 늘 <coughs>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의 필요로 욕구를 채워주겠다는 거짓 광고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손쉬운 길을 약속하는 연예인의 거짓말, 우리를 권력과 도덕성으로 이끄는 척하는 정치인의 거짓말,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오래오래 영위할 수 있도록 행동 방식과 윤리의식을 구축해 주겠노라는 심리학자들의 거짓말, 이 백성들의 상처를 속히 치료하겠노라는 사이비 종교의 거짓말, 내 운명의 주인은 나라고 추켜 세워주는 척하는 도덕주의자들의 거짓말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세상은 그러는 거죠. 내가 쉽게 치료해 주겠다. 여기 쉬운 길이 있다. 빠른 길이 있다. 인내하지 않아도 되는 길이 있다. 많은 사람들을 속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의 진리는 언제나 그렇게 빠르고 그런 길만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박영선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시대에는 성공이 신앙의 점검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무엇인가 보이는 증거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이 살기 편해지던가, 사업이 잘 된다던가, 자식들이 훌륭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라고 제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신앙생활의 현실을 걷는 성도들의 공통적이고 보편적인 경험은 삶이 고달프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더 고달픕니다. 그것은 세상을 살면서 세상과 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확인해 주는 일을 세상적인 것으로 증명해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물어야 할 것은 예수를 믿었더니 이렇게 증거가 나타났습니다라고 자신의 신앙의 확인을 말하는 사람들이 가진 신앙의 경건한 내용이 우뚝 솟아 있는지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단한 것이 우리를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고 세상의 것을 외면하여 더 영원한 것을 사모하게 해서 우리를 더 깊게 만들고 더 겸손하게 만들며 더 인내하게 만들었으면 경건의 진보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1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섰다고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가 굳건히 섰다라고 말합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해서 비바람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비바람 속에서도 견고히 서 있는 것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고 말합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아신대요. 근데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 주님이 우리를 아시는 것뿐 아니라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알고 그 음성을 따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떤 길이죠? 나그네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흠모하지 않은 그런 길 같은 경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미련하게 보이고 거리끼게 보이는 그 길, 그 길의 믿음의 비밀을 알고 그 길을 따르도록 부름받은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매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은 그걸 원하지 않아도, 우리의 본성은 그것을 부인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매셔서 마침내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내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들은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자의 눈을 다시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좀 힘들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게 맞다. 그것이 내가 너희를 부른 길이다. 그 좁은 길을 가며 이 세상의 짧은 생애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진리의 말씀 앞에 앉아있고 듣고 있는 너희들이 참으로 귀하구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은요, 믿음의 경주를 이야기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많은 세상 사람들이 따르지 않는 길일 수 있어요. 좁은 길일 수 있어요. 사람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믿음의 눈으로 하늘을 보세요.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베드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바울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디모데가 지금 함께 서서 여러분한테 그 경주를 잘하고 있다고 힘을 내라고 지금 격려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이것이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왜 복받은 사람인지 압니까? 이 믿음의 길로 부름받은 사람이니까. 이 세상의 넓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표대를 향해, 그 상을 향해, 부름의 상을 향해 좁은 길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도 잘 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확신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니까요. 오늘 이 말씀처럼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나그네의 삶을 살며 오늘도 믿음으로 감사하며 의와 진리와 거룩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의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